우리 철쭉 미니 한번 심어봐요. 조그만 화분에 이렇게 심겠습니다. 요만한 거 하나 이렇게 물론 밑에 이렇게 들어가야 합니다. 이거 이렇게 이쪽에도 이렇게 넣습니다. 물이 잘 빠지게 그럼 웬만하면 물 잘 빠지게 그런 큰 돌을 있으면 밑에다가 이렇게 좀 깔아주세요. 이쪽에도 마찬가지. 큰 돌 있으면 큰 마사가 밑으로 들어가면 좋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두 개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세세히 이걸로 이렇게 살살 이렇게 흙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심었어요. 이렇게 이제 물을 줄 거예요. 얘도 제가 이게 뿌리를 내린 겁니다. 꺾어지 않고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심는 거예요.
이렇게 해가지고 꽃 피면 얼마나 이쁘겠어요. 얼마나 귀여워요. 미니 화분에서 꽃을 피면 정말 이쁘죠. 이렇게 해서 잘 커요. 이렇게 잘 키우면 돼요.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두 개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을 한번 듬뿍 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미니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예쁘게 잘 됐습니다.